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아, 오늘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일을 하다 보니까 막 숨쉬기도 힘들고 막 가슴도 뻐근하고 아, 여기, 여기도 막 습하고 되게 힘드네요. 네. 그래도 어, 환자분들이 워낙 많이 오시기 때문에 열심히 쓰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녁에 잠깐 손님 없는 틈을 타서 어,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어, 손소독제가 없어서 이제 손소독제 재료를 많이 판매를 했는데 어, 저희도 이제 손소독제 재료까지 다 바닥에 놨어요. 그래서 이제 대체할 수 있는 걸로 어, 요 알콜 스왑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. 손님들이 먼저 알고 이거를 찾으러 많이 오시더라고요. 여기 보면은 이소프로필 알코올 칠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손소독용으로 뭐 그 여러 다양한 의견이 있더라고요. 뭐 육십 퍼센트대 아니면 칠십 퍼센트가 좋다, 뭐 이런 다양한 의견이 있는데 아무튼 칠십 퍼센트도 어, 손소독에 에, 도움이 됩니다. 여기 보면은 어, 효능에도 보면은 효능을 한번 보, 보면은요, 어, 손 및 피부의 소독, 의료 용구의 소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농도로도 어, 손소독도 가능하다는 거를 여기, 여기 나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하나씩 뜯어서 사용하시면 좋고요. 어, 우리가 보통 그 손소독제에는 어, 글리세린이나 다른 알로에젤 같은 걸 첨가를 해서 보습도 유지하고 알코올이 날아가지 않게 하는 작용을 하게 하는데요. 이거는 이제 그런 성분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요것만 이렇게 이걸로만 해서 손소독을 하면 금방 알코올이 이렇게 증발될 수가 있고 또 손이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혹시 글리세린이나 글리세린을 구입하실 수 있거나 아니면 알로에젤 같은 것을 구입하실 수 있, 구입하셔서 그거를 좀 작은 용기에 덜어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거를 딱 뜯어서 사용하실 때 여기에다가 그거를 한두 방울 딱 떨어뜨린 다음에 이렇게 문, 이렇게 문질러 가지고 그걸로 손소독을 해주시면 어, 소독 효과도 충분히 보시면서 보습 효과도 같이 누리시면서 또 알코올 지속 효과도 같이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더 이상 이제 손소독제나 손소독 재료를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어, 또 이게 일회용이라 가지고 다니시기도 좀 간편하시고 어, 또 이렇게 청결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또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알코올 스왑 제품들을 어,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네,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